오늘은 연중 제이십칠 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칠 장 오 절에서 십 절인데 사도들이 주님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합니다. 아, 저도 사목을 하다 보면 우리 교우들께서는 음, 신부님 저는 믿음이 부족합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이 약합니다. 하는 말을 합니다. 아마 사도들도 자기들의 믿음이 좀 약했다고 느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께 믿음을 좀 키워달라, 더해달라 하고 부탁을 하는데 주님께서는 또 까칠할 정도로 이렇게 말해요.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돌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너희한테 복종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무자비한 종은 아닌데 이제 종에 대한 그런 비유를 하죠. 종이 있는데, 양을 치는 종이 있는데, 어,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는데, 에, 들에서 돌아와 종에게 와서 식탁에 앉아라. 또, 어, 먹을 것을 내가, 아, 먹을 것 준비해라. 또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허리에 띠를 띠고 시중을 들어라. 그런 다음에 먹고 마셔라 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또 종이 분부를 받은 대로 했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고마워하겠느냐. 그러면서, 어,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어떻게 보면 좀 야박할 정도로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믿음이라는 건 뭡니까? 믿음이라는 것은요, 양의 문제도 여러분 걱정할 수 있지만 양의 문제가 아니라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음, 크다 작다 누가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우리는 너무나 세상의 물량주의, 물질주의 때문에 믿음도 뭐 양으로 적다, 또 없다, 있다, 또 약하다, 강하다 이런 걸 느껴요. 이해는 하지만 우리가 생각을 주님 생각에 맞춰서 바로 잡으면 믿음은 말씀드렸죠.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실 믿음이라는 것은 뭡니까? 믿음은 양의 문제, 또 어떤 그 강과 약의 문제라기보다도 바로 믿으면 된다는 차원에서도 그렇고, 믿음이 바로 오늘 주님께서 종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종이 해야 할 일을 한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뭐 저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하고 말했지만요. 해야 할 일을 종은 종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아, 시대가 물론 좋아졌기 때문에 노예 제도라든가 종 다른 문제지만 에, 법률적으로는 없지요. 그러나 모두가 갑질을 한다는 차원에서 이런 문화적 경향도 종이 우리가 함부로 해서는 안 되지만 우리가 모두가 종이라고 생각할 때 세상에서는 전쟁이 없어요. 모두가 지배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두가 내가 아, 남들을 종처럼 부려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지구상에서는 전쟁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공동체에서 갈등이 있고 또 가정에서도 그렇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종의 비유. 종은 예수님께서 그랬습니다. 하느님의 아들이시지만 임금님이시지만 종처럼 사신 분이에요. 어떤 면에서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들인데 우리는 왕처럼 살려고 합니다. 왕이신 그리스도가 종으로 삶을 사셨죠. 신분이 종이 아니라 태도가 종의 어떤 그 삶을 드러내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가톨릭에서 믿음이라는 것은요, 음, 은총과 관계된 것이죠. 은총은 뭐냐? 아, 믿으면 무조건 은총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음, 우리 그리스도교의 카톨릭의 구원관은요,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믿음이 행실에서 드러나야 그것이 예, 은총에 충만한 삶을 사는 거예요. 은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능력 안에서, 능력 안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쓸모없는 자기가 했죠. 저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종이 종의 역할을 충분히 한 다음에 그 안에 선물로 드러나는 것이 은총입니다. 종은 종으로서의 삶을 충실히 살았습니다. 오늘 야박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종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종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저 은총만 바라고 주인이 믿어주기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종이 자기의 신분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자기가 할 일을 했다는 것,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고, 그런 점에서 믿음 안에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것을 뛰어넘어서 그 믿음이 실행될 때 은총에 충만한 선물이 주어지는 것이고, 그건 선물로요. 그리고 우리는 구원된다는 것이죠. 오늘 제일 독서를 보십시오. 오늘 제일 독서에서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하박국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당신께서 듣지 않으시는데 제가 언제까지 살려달라고 부르짖어야 합니까? 당신께서 구해주시지 않으시는데 제가 언제까지 폭력이다 하고 소리쳐야 합니까? 이건 뭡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환시를 기록하여라. 누구나 막힘없이 읽어갈 수 있도록 판에다 분명히 써라. 지금 이 환시는 정해진 때를 기다린다. 환시는 하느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지지만 지금 너희들의 시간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행실, 너희들의 어떤 그 능력 안에서 하느님의 이러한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보라, 뻔뻔스러운 자들, 그 정신은 바르지 않다. 하지만 의인은 성실함으로 산다. 종하고 똑같죠. 의인이라는 건 뭡니까? 자기 행실을 충분히 한 것, 그것이 의인이고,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바로 어, 해야 할 일을 한 것, 그것이 믿음인데 그 믿음이 실행된 것을 얘기하고 그 믿음이 실행된 그 후에 은총은 충만하게 선물로 주어진다는 겁니다. 내가 했으니까 받다 빠다제가 아니에요. 그런 점에서 오늘 바오로 사도께서 어, 디모데오한테 말한 것도 이거죠. 내 안수로 그대가 받은 하느님의 은사를 다시 불태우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힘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하느님의 힘에 의지하여 복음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고통을 어, 짊어지라고 하는 압박이 아니라 바로 믿음으로 내가 할 일을 한 종처럼, 그리고 의인들이 성실함으로 살아간 것처럼 그 종들의 해야 할 일을 하는 그 믿음과 그 안에 있는 실행, 그리고 의인들이 성실함 안에서 바로 하느님의 힘은 드러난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믿음과 사랑으로 바오로인 나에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우리 안에 머무르시는 성령의 도움으로 그대가 맡은 그 훌륭한 것을 지키십시오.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 군인주일인데 우리 한국에서는 좀 군인들이 싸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방어하는 거, 예, 충실히 우리를 잘, 잘 방어할 수 있도록 하고, 오늘도 여러분들 에, 믿음이 어떤 것인가. 우리 구원은 믿음의 실행으로 은총이 가득하다는 그런 우리 구원의 그런 축복을 믿으시고 주일 잘 보내시기 바라면서, 말씀, 오늘 주님께서 바오로 사도가 얘기한 것처럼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으시라는 것, 말씀을 만나십시오.
제가 지금 요한복음도 계속 반 지났고 하지 않습니까? 마르코복음, 요한복음 시간 되시는 분들 또 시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룹 성경 이제 시월 달부터도 요한복음이 시작된다고 하죠. 또 순서와 관계없이 요한복음 음, 을 못했, 그러니까 마르코복음 못했다 하더라도 요한복음 할 수 있고요. 요한복음 마친 다음에 마르코복음도 할 수 있고 말씀학교에 신청하면 잘 만들어 드릴 겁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